미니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그때 물품 소개를 했었는데 그 박월님이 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왔고요. <clears throat> 체크리스트인데 체크를 해볼 건데요. 먹거리는요. 그리고 이거는 제 이름 공개를 됐는데요. 괜찮아요. 아무튼 고마워라고 하고 100점 고마워 이렇게 됐네요. 체크를 하면서 체크리스트를 보겠습니다. 학교에서 먹거리는 다 먹었고요. 안 뜯어져. <clears throat> 원래 덤까지 있었는데, 네, 먼저 어디 보자. 하비클레이가 이건 것 같고요. 하비클레이 소량 노란색이네요. 체크 왔고요. 도구 소량 이것도 왔고요. 그리고 내가 만든 작품도 잘 왔습니다. 그리고 먹거리도 제가 다 봤고요. 이거는 내가 만든 작품인데 토핑이 떨어져서 아쉬운 것 뿐이고요. 토핑이 떨어진 건가? 아니면 그냥 토핑이 <clears throat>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이 지퍼백을 열어야 될 것 같아요. 됐다. 잘 만든 거네요. 우와, 잘 만들었다. 근데 제 친구는 그러던데 잘 못 만들었다고 하니까. 근데 잘 만든 것 같아요. 네, 잘 만들었죠. 이쁘지 않아요? <clears throat> 이쁜 것 같아요. 제가 미니어처 통에 담아놓을게요. 고마워. 아주 잘 보관을 할게. 미니어처 소개할 때 이것도 같이 소개를 할게요. 네, 그럼 이로써 마치겠는데, 뭐지? 그렇게, 네, 아무튼 그럼 이로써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